하나님께서 반역한 천사들을 하늘에서 쫓아내셨을 때 그들의 운명은 결정되었어요. 하늘의 밝은 빛 가운데서 살던 이 영적 생명체들은 그들의 죄에 대해 용서받을 수 없었어요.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죄로 더럽혀진 사람들은 그들이 하나님을 믿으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계획하셨어요. 그렇지만 죄에는 결과가 따라와요. 하나님께서 루시퍼와 그의 악한 천사들을 하늘의 낙원에서 쫓아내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남자와 그의 아내를 땅의 낙원에서 쫓아내셨어요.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쫓아내신 뒤에 에덴 동산 동쪽에 천사들을 세우시고 사방을 돌며 칼날같이 타오르는 불꽃을 두시고 생명나무를 지키게 하셨습니다. 생명나무는 동산 가운데 있던 또 다른 특별한 나무였어요. 완전한 사람만이 그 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더 이상 완전하지 않았어요. 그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점점 늙어서 죽어야 했어요. 우리의 위대하신 창조주 하나님은 거룩하세요. 이것은 하나님이 흠이 없으시고 깨끗하시며 완전하시고 의로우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과 거룩한 법 때문에 하나님은 죄를 반드시 죽음으로 벌하셔야 해요. 생명의 근원으로부터 분리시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너무 위대하셔서 하나님이 직접 만드신 법들을 무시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판사가 법정에서 법을 지키는 것을 거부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런 판사를 위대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축구 경기에서 주심이 경기 규칙을 무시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을 위대한 심판이라고 말하나요? 나쁜 심판이라고 말하나요? 사탄은 하와가 자신의 창조주께서 규칙을 지키지 않는 분이라서 법을 어긴 사람들을 죽음으로 벌하지 않을 것이라고 믿게 만들고 싶었어요. 그러나 의로우신 왕이요 온 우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은 자기가 한 말을 언제나 지키세요. 하나님은 위대한 분이세요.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을 수 있어요. 정의와 공정이 주님의 보좌를 받들고 사랑과 신실이 주님을 시중들며 앞장서 갑니다. 이 수수께끼의 답을 말해보세요. 사탄과 사람은 할 수 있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하실 수 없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대답해 주셨어요. 나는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않으며 내 입으로 말한 것은 결코 번복하지 않는다. 내가 내 거룩함으로 맹세한 것이 거짓말이 되게 하겠느냐. 우주의 왕께서는 자기가 하신 말씀을 결코 번복하지 않으세요.